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번 주에 발매하는 신제품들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금주의 신제품 소식 시간입니다. 여전히 국내에 입고되는 신제품들이 한 주씩 밀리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번 프라들도 일주일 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언제쯤 안정이 될까요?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요. 그래서 나온다는 게 바로 이것! SD 빌드 다이버즈 RX 제로마루 아야메 기체입니다. 검은색으로 처음에 등장했으나 이번에 하얀색으로 변경이 되어서 나온다고 합니다. 박스 아트에도 나와 있듯이 이제 보조 메카와 합체해서 이렇게 리얼 타입이 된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. RX 제로 마루 제로 RX 제로 유니콘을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. 덕분에 이제 빨간 색깔 프레임 같은 부분이 드러나 있고요. 그 외에도 유니콘 뿔처럼 이렇게 갈라져 있는 저런 부분도 보이고, 일단은 크로스 실루엣을 베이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참 좋은 것 같은데, 역시 SD다 보니까 컬러링의 한계는 있을 겁니다. 이 백팩에 있는 저 수리검만 하더라도 하얀색 부분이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직접 도색을 해야 되는 부분이나 실이 들어가는 스티커가 들어가는 부분이 정말 많을 것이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 머플러 부분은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어요. 메탈릭 사출이라서 저런 부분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조 메카와 함께 합체를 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. 근데 크로스 실루엣 특징이 손이 크거든요. 근데 리얼 타입이 되면서도 손 그대로 쓰기 때문에 손이 좀 커 보이는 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네요. 당연히 이제 마스크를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도색을 한다면 이 전 버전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무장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합체되어 있는 것과 분리되어 있는 것 등등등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크로스 실루엣으로 SDCS 제타 건담 나온다고 합니다. 1000엔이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크로스 실루엣을 베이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스타일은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액션 포즈나 이런 것도 꽤 은근히 잡히는 편일 거라고 생각되고요. 하지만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역시 크로스 실루엣이 별매라는 거. 이 별매의 크로스 실루엣을 사야 완벽한 포즈로 또 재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는 뭐 이제 뭐 어차피 구매자의 뭐 선택이니까요. 그거는 당연히 눈도 이제 눈동자가 있는 것 없는 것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HG 빌드 커스텀으로 머신 라이더 이번에 발매한다고 합니다. 가격이 1200엔이죠? 1200엔? 와우. 일단은 바이크 형태의 옵션 머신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. 그 외에 이제 다, 그 베이스다 뭐다, 그리고 또 앞부분에 샤시를 또 바꿀 수 있다, 앞부분의 형태를 또 바꿀 수 있다 라고 합니다. 독특한 형태의 머신으로 이렇게 또 변형도 한다고 합니다만 너무 독특하네요, 이거는. 그래서 이제 앞부분의 형태를 바꾸면서 약간 모터사이클 같은 느낌, 아니면은 그냥 일상생활에 쓰는 미니바이크 같은 느낌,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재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뭐 이렇게 HG를 태우는 이런 느낌인데 사이즈가 너무 작죠, 사실. HG가 타기에도 너무 작아 보여서 적합한 게 뭐가 있을까라는 그런, 네, 좀 고민은 드네요. 네, 괜찮은 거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.
그리고 HG 로 마징가 제트 인피니티 버전 드디어 발매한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역시나 이것도 국내에는 한 주 밀려서 들어오거나 아니면 2주 정도 밀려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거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네, 마징가의 인피니티 버전 프라모델입니다. 원래는 이제 메탈 빌드로 먼저 반다이에서 발매한 게 있는데 그거에 대응하는 디자인으로서 이제 또 나오는 겁니다. 굉장히 좀 독창적이죠. 가격이 3,500엔입니다. 하지만 물건값을 할 것 같아요. 슈퍼로봇이잖아요. 근데 HG 144분의 1 스케일이에요. 꽤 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조립하는 맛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예, 다양하게 좀 파여있는 몰드 덕분에 좀 기존의 마징가의 이미지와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상당히 화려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. 베이스에다가 이펙트 파츠를 껴서 이렇게 로켓 펀치도 재현할 수 있다고 하니까 특징 기믹은 어느 정도 재현되어 있을 거다라는 생각 듭니다. 그거나 아니면 아이언 커터라든지 뭐 스크랜더도 포함된다고 합니다. 나중에는 그레이트 마징가도 나온다고 하니까 이렇게 악수하는 모습이라거나 같이 있는 모습을 또 재현할 수 있겠죠. 아, 그리고 이제 브레스트 파이어 부분은 이제 클리어 파츠로 또 재현이 된다고 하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번 주에 나오는 4개의 프라들을 알아봤는데요. 역시나 한 주씩 밀릴 거라고 생각합니다. 현재 한국에 판매 입고되는 게 지금 한 주씩 밀려서 판매가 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빨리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해봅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재롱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! 뽀뽀실!